안녕하세요. 닭가슴살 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유린기를 만들어 볼게요. 해동해두었던 냉동 닭가슴살 한 덩이 최대한 넓게 잘라서 펼쳐줄게요. 모든 면이 균일한 두께가 되도록 칼등으로 고기 전체를 탕탕 쳐주어요. 다 되었으면 식용유 한 숟가락 정도 손으로 반들반들 윤기나게 잘 발라줍니다. 맛소금 3분의 1 숟가락 정도로 간을 해주고요. 후추도 적당히 뿌려서 밑간 마무리합니다. 밑간해놓은 닭가슴살은 잠시 대기시켜놓고 유린기의 핵심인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먼저 간장 2숟가락으로 짠맛을 낼 거고요. 신맛을 내기 위해서는 식초를 넣어야 하는데 이전 닭떡닭떡과 소닥소닥을 만들면서 남아있던 양조식초를 탈탈 털어버렸습니다. 어떡하지 고민하다가 마침 다이어트 샐러드 먹겠다고 예전에 사두고는 그대로 방치해놨던 발사믹 식초가 생각났습니다. 색깔은 까맣지만 어쨌든 식초니까 가능할 것 같아요. 발사믹 식초 2숟가락 넣어주었고요. 단맛을 위해 설탕 1숟가락 첨가, 이대로는 너무 진하니 물을 2숟가락 넣어줄게요. 다진마늘 1숟가락은 필수고요. 저는 냉동실에 청양고추도 있어서 1개 잘라 넣어주었어요. 없거나 아이와 함께 드신다면 생략하셔도 무방합니다. 이제 잘 섞어서 유린기 소스 마무리해줄게요. 이제 튀김가루 꺼내서 적당량 볼에 담아주고 밑간 해놨던 닭가슴살을 가져와서 골고루 묻혀주어요. 여기에 계란물을 입히고 한 번 더 튀김가루를 묻혀줘야 하는데 설거지 하나 아껴보겠다고 튀김가루를 도마로 옮기고, 이럴 거면 진작 도마에 튀김가루를 부었으면 편할 것을. 아무튼 그래서 치덕치덕 가루가 묻어있는 볼에 계란 한 개 톡 깨주시고 쉐킷쉐킷 해주세요. 노랗게 계란물 요리조리 잘 입혀주고 다시 튀김가루 빈 부분이 없게 잘 묻혀줍니다. 손이 난리가 나서 씻고 와야겠어요. 이제 가스버너와 후라이팬 준비해주고요. 팬에 기름을 낭낭하게 붓고 열이 오르면 닭가슴살을 올려줍니다. 사실 유린기는 튀김이 정석이라 카놀라유, 콩기름 같은 정제유를 쓰시는 게 좋아요. 그런데 저는 늘 그렇듯 압착 올리브유밖에 집에 없어서 이걸 쓰는데, 대신 저는 기름 많이 안 붓고 중약불에서 전 굽듯이 했습니다. 기름을 골고루 묻혀가면서 구워주어요. 뒤집어보니 노릇노릇 튀김옷이 맛있어 보여요. 유린기의 뜻은 기름을 뿌린 닭고기라고 하는데요. 최대한 기름을 열심히 먹여주는 느낌으로 구웠습니다. 꺼내보니 기대 이상으로 충분히 바삭해요. 도마에 넣고 한입 크기로 먹기 좋게 썰어주었습니다. 쿠팡에서 산 샐러드용 채소를 가져왔고요. 큰 접시에 두둑하게 깔아줍니다. 여기에 아까 썰어놓은 닭가슴살 튀김 조각들을 하나씩 차례대로 올려줄게요. 아직 튀김만 올렸는데도 맛있어 보이죠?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인 발사믹 유린기 소스를 골고루 뿌려줍니다. 채소와 함께 한입 먹어보니 상큼달큼하니 너무 맛있어요. 양조식초가 똑 떨어져서 발사믹 식초를 넣은 게 진짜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색깔도 맛도 완전 기대 이상입니다. 따봉! 완성된 유린기는 남편 컴퓨터 하는데 갖다 줬더니 맛있다며 그 자리에서 순삭해버려가지고 저는 유린기하고 남은 계란물로 계란말이 해먹었습니다. 그래도 뿌듯하네요. 그럼 다음에 또 맛있는 닭가슴살 요리로 찾아올게요. 안녕!